AI 뉴스 팩트. 네이버, 카카오, 토스. 하나의 앱이 모든 걸 삼키는 슈퍼앱 전쟁. 하지만 AI는 그 너머의 진짜 목표를 봅니다. 바로 AI 개인비서 시장 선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능 경쟁이 아니라 우리의 데이터와 명령어를 독점하려는 보이지 않는 영토 전쟁입니다. 사람을 연결하는 메신저, 의도를 파악하는 검색, 신뢰를 담보하는 금융. 이 세 가지를 먼저 장악하는 자가 미래 AI 비서의 승자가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퇴근길에 오늘 저녁은 치킨이라고 말하면 AI가 내 취향의 가게를 찾아 주문하고 결제까지 끝내는 식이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저 세 가지 데이터입니다. 지금 국내 기업들이 메신저와 결제를 결합하고 해외 빅테크가 앱을 AI 우선으로 바꾸는 것은 바로 이 대화형 운영체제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거대한 흐름입니다. 최후의 승자는 기능이 많은 앱이 아니라 내 시간을 가장 똑똑하게 처리해주는 AI 비서를 가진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두려움 대신 설계. 이것이 AI와 함께 다르게 일하는 방법입니다. 더 자세한 근거와 사례는 블로그에서 확인하세요. 다른 시선으로 보는 AI 뉴스. 스튜디오손 계속 이어집니다.